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오래된 LG 휴대폰 G 포와 컴퓨터 간 연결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게 우리 아이가 쓰는 휴대폰인데요. 사진과 동영상을 많이 찍어서 저장 공간이 없다고 저에게 백업을 부탁해 왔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아주 쉽게 백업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굉장히 어려웠습니다. 그 과정을 여러분들에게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. 우리가 흔히 쓰는 A타입 데이터 통신 케이블입니다. 그래서 유에스비로 해서 여기다 그냥 컴퓨터와 꽂아만 주시면 컴퓨터에 띵동 소리가 나면서 G 포라고 올라올 거라고 예상을 했지만 전혀 올라오지 않습니다. 안 잡힙니다. 예. 그리고 여기에서도 휴대폰에서도 그냥 뭐 충전만 된다라는 표시가 있고 어떤 뭐 데이터를 옮기겠습니까? 허용하겠습니까? 그런 메시지가 전혀 안 뜨네요. 그래서 제가 왜 그런지 한번 방법을 찾아봤는데요. 아, 무슨 소프트웨어가 있어서 그렇겠구나 해서 LG 서비스 센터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LG 브릿지라는 요 유틸리티도 하나 다운받아서 깔았습니다. 그런데 연결된 장치가 없다고 전혀 인식을 못합니다. 그래서 참 희한하다 생각을 해서 방법을 찾아봤는데요. 첫 번째 원인 중에 하나는 이 케이블에 있었습니다. 이 케이블 보면 우리가 흔히 쓰는 케이블이기 때문에 당연히 연결하면은 자동적으로 인식할 것 같은데 인식을 안 합니다. 그래서 케이블을 정말 여러 개를 바꿔봤습니다. 이것저것 다 바꿔보고 했는데 그 중에 되는 케이블이 하나 있었습니다. 바로 이렇게 생긴, 똑같이 생긴 케이블인데요. 다른 케이블에 비해서 두께가 약간 두껍고 여기에 무슨 설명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한 거는, 아, 이 케이블에 충전만 되는 케이블과 데이터까지 같이 옮길 수 있는 케이블이 있구나라는 것을 알았고요. 지금 바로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에스비를 꽂아 주시고요. 커넥터를 연결을 해주시면 띵동 소리가 나고 휴대폰에서도 반응을 합니다. G 포 연결됐습니다. 이렇게 올라오는 것을 볼 수 있었고요.
탐색기에 들어가 보면 G 포라고 정확하게 나오고 데이터 꽉 찬 걸로 지금 인식을 했습니다. 이제 여기서, 어, 사진과 동영상을 전체 선택 잘라내기에서 옮겨오면 모든 작업이 완료가 될 것 같습니다. 네, 제가 혹시 이게 누구에게 도움이 될까 해서 뭐 별건 아니지만 한번 올려보도록, 올려봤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